어둠이 온 세상을 감쌌다. 거리에는 아무도 없었다. 차가운 공기가 피부를 스쳤다. 숨결이 하얗게 흩어졌다. 나는 길 모퉁이를 돌았다. 발걸음 소리가 크게 울렸다. 심장이 쉴 새 없이 뛰었다. 가까이서 누군가 숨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나무 사이로 희미한 안개가 흘렀다. 그 속에서 모양을 알 수 없는 그림자가 움직였다. 손끝이 얼어붙는 듯 차가웠다. 머리카락이 서늘하게 일어섰다. 전화기를 꺼냈지만 불빛조차 깜빡였다. 주변은 고요 그 자체였다. 바람조차 멈춘 듯했다. 모든 것이 숨죽인 채 나를 지켜보는 느낌이었다. 돌연 낮은 속삭임이 들렸다. 그러나 가까이 들으려 하면 사라졌다. 나는 몸을 굳혔다. 심장이 귀까지 울리는 소리였다. 길 건너에서 불빛이 깜빡였다. 하지만 그것은 사람의 눈빛이 아니었다. 빛은 흔들리며 움직였다. 나를 향해 다가오는 듯했다. 발걸음을 멈추었다. 땅에 떨어진 낙엽 하나도 크게 들렸다. 손을 들어 앞을 가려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때 등 뒤에서 금속이 긁히는 소리가 났다. 숨이 막히는 순간 차가운 손이 어깨를 스쳤다. 나는 몸을 돌렸지만 그 자리는 비어 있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모든 감각이 날카롭게 깨어 있었다. 나는 다시 걸음을 옮겼다. 그러나 발걸음마다 그림자가 늘어났다. 그림자는 나와 동시에 움직였다. 숨을 쉴 때마다 차가운 공기가 목을 스쳤다. 멀리서 시계 종소리가 들렸다. 그러나 시간은 멈춘 듯했다. 모든 소리가 정지된 공간 속에서 울렸다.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나는 발걸음을 더 빨리 옮겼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다. 발밑에 자갈이 부서지는 소리가 귀에 날카롭게 울렸다. 주변은 여전히 완벽하게 조용했다. 그 조용함이 오히려 두려움을 키웠다. 멀리 나무 사이로 작은 불빛이 흔들렸다. 그 빛은 일정하지 않았다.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빛은 나를 유혹하듯 조금씩 가까워졌다. 나는 시선을 뗄 수 없었다. 발걸음을 멈추고 숨을 죽였다. 차가운 바람이 목덜미를 스쳤다. 손끝이 얼어붙었다. 나무 사이로 그림자가 빠르게 스쳤다. 그러나 눈을 돌리면 아무것도 없었다. 나는 다시 움직였다. 발걸음마다 눈에 띄지 않는 압박감이 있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등을 누르는 느낌이었다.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다. 숨을 고르고 주변을 살폈다. 그때 낮고 날카로운 웃음소리가 들렸다. 처음에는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았다. 그러나 곧 내 바로 뒤에서 울렸다. 나는 몸을 돌렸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 웃음소리는 나를 조롱하듯 반복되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전화기를 꺼내 화면을 켰다. 그러나 화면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다. 오직 어둠만이 나를 감쌌다. 나는 서서히 공포에 압도되었다. 발밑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났다. 돌아보니 그림자가 바닥 위에 어른거렸다. 그러나 그림자는 나와 완벽히 같은 형태였다. 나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섰다. 그림자도 그대로 따라왔다. 차가운 공기가 내 목을 스쳤다. 숨이 멎는 듯했다. 등골이 서늘하게 떨렸다. 주변의 나무들이 흔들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러나 바람은 불지 않았다. 나는 다시 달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발걸음마다 땅이 흔들리는 듯한 착각이 들었다. 그림자는 여전히 나를 따라왔다. 눈앞이 흐려지고 머리가 어지러웠다. 숨을 쉴 때마다 공기가 무겁게 목을 누르는 느낌이었다. 멀리서 희미한 창문 불빛이 보였다. 그곳은 버려진 집이었다. 나는 자연스럽게 그 집으로 달렸다. 문을 잡고 힘껏 밀었다. 그러나 문은 열리지 않았다. 철문은 굳게 잠겨 있었다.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림자는 집 쪽으로 나를 몰아세웠다. 숨이 터질 듯한 긴장감 속에서 나는 주저앉았다. 차가운 바닥이 손끝과 무릎을 시렸다. 등 뒤에서 발걸음이 가까워졌다. 하지만 눈을 돌려도 아무도 없었다. 갑자기 집 창문 하나가 번쩍였다. 빨간 빛이 깜빡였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그 빛이 나를 향해 흔들리며 다가왔다. 나는 본능적으로 몸을 돌려 달렸다. 뒤에서 낯선 속삭임이 들렸다. 여기 있어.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다. 차가운 손길이 어깨를 스쳤다. 나는 비명을 질렀다. 그러나 입술이 얼어붙은 듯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숲속이 갑자기 빛을 잃었다. 모든 것이 검은 벽으로 변한 느낌이었다. 손을 뻗어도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다. 그림자는 점점 더 명확해졌다. 내 몸보다 큰 그림자가 천천히 다가왔다. 심장이 터질 듯한 공포 속에서 나는 뒤로 넘어졌다. 발밑이 어둠 속으로 빠져드는 듯했다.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었다. 그림자가 내 앞에 멈춰 섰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얼굴이 서서히 드러났다. 그 얼굴은 나의 모습과 같았다. 그러나 눈은 텅 비어 있었다. 입은 기묘하게 찢어져 있었고 숨결은 차갑게 얼어붙은 공기처럼 나를 감쌌다. 나는 몸을 일으켜 도망치려 했다. 그러나 다리가 무겁게 굳어 있었다. 그림자가 내 주변을 천천히 감쌌다. 숨을 쉴 때마다 차가운 압박이 가슴을 짓눌렀다. 주변 나무들이 흔들리며 속삭였다. 너는 이제 혼자가 아니다. 나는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목구멍이 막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눈앞이 깜빡거리며 희미한 빛으로 변했다.
그림자는 이제 나를 완전히 둘러쌌다. 심장이 거의 터질 듯 뛴 순간 한 줄기 빛이 숲속을 가르며 들어왔다. 새벽이 밝아오는 빛이었다. 그러나 그림자는 빛에 녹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선명하게 드러났다. 나는 빛 속에서도 안전하지 않았다. 손끝이 떨리고 눈물이 흘렀다. 모든 감각이 날카롭게 깨어 있었다. 주변 공기는 무겁게 나를 눌렀다. 그림자가 한 걸음 더 다가왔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가 속삭였다. 이제 너는 나와 같다. 나는 몸을 뒤로 젖히며 소리쳤다. 그러나 내 목소리는 공기 속에 사라졌다. 그림자가 나를 삼킬 듯 가까이 다가왔다. 빛과 어둠이 뒤섞이며 세상이 흔들렸다. 나는 온몸으로 공포를 느꼈다. 숨이 멎는 듯한 순간 그림자가 내 눈앞에서 펼쳐졌다. 빛이 서서히 숲을 밝히기 시작했다. 그림자가 천천히 사라졌다. 심장이 아직도 빠르게 뛰고 있었다. 나는 무릎을 꿇고 바닥을 짚었다. 주변 공기는 차분해졌다. 새벽 공기가 차갑게 피부를 스쳤다. 멀리서 새들의 지저귐이 들렸다. 모든 것이 현실로 돌아온 느낌이었다. 나는 천천히 일어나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안도와 경계가 섞인 숨을 내쉬었다.